제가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만 읽었는데 사실은 이십 절까지 내용을 좀 간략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상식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내일 우리 전교인 한마음 축제를 해야 되니까 <laughs> 오늘은 좀 짧게 <laughs> 좀 제가 끝내려고 하는데 늘 마음은 그런데 끝나는 시간 똑같더라고요. <laughs> 제 맘대로 안 되던데. 자, 우리 지난주에 앞부분 나눴던 말씀은 우리 육 장에서 여호람 왕이 아, 이 아람왕 벤하닷이 사마리아를 포위했습니다. 아, 그 전략은 이들과 굳이 싸울 필요 없고 포위를 해서 굶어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기를 들고 나오면 아, 이스라엘을 먹으려고 했던 모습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아람 왕은 이 사마리아를 완전히 포위해서 작정을 하고 오랜도록 진을 치기 때문에 자기들의 물량도 엄청나게 어, 군비나 이런 것들을 잔뜩 갖고 와서 버티고 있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이스라엘의 이 사마리아의 모습은 먹을 것이 없죠. 심지어는 먹지 않는 나귀 머리도 값이 올라가고, 또 우리 하푼테라고 해서 어, 비둘기 똥 모양의 콩, 이것도 값이 올라가고, 그런 것 가운데 심지어는 두 여인이 서로 거래를 하죠. 오늘은 내 자식을 삶아 먹고 내일은 네 자식을 삶아 먹자. 그런데 한 여인이 배신을 합니다. 한 명의 아이를 삶아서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자기 자식을 숨긴 거죠. 그래서 왕에게 이거를 좀 풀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에게 저 여인의 아들을 뺏어다가 삶아 먹게 해달라. 이런 모습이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왕은 계속해서 하나님 탓하고 엘리사 탓하고 계속 원망합니다. 전에 우리 신명기 살펴봤던 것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받았던 저주였지만 이 왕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고요. 결국은 자객을 보내서 엘리사를 죽이겠다고 하고 쫓아와서 이제 이 왕이 하는 얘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셨기 때문에 이젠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새로운 방법을 찾아 나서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더 이상 하나님 기다리지 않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일 절 말씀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여러분 엘리사가 지금 이 이야기를 했는데 과연 이게 먹힐까요? 지금 왕은 엘리사 죽이겠다고 왔고 사람들은 자기 자식까지 삶아서 먹는 판국에 이 엘리사 죽이겠다고 왕이 왔는데 엘리사가 던지는 얘기는 이십사 시간만 지나면 내일 이맘때 되면 이거 정상적으로 돌아올 거야. 이런 얘기를 했다면 지금 왕이 자객 보내고 이래서 얘 죽이겠다고 왔는데 이 엘리사가 하는 얘기가 내일 구원할 거야. 하나님이 지금 이 똑같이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그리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게 될 거야 라고 얘기하면 왕이나 그 군인들이나 이걸 믿겠습니까? 아, 이게 지금 엘리사가 자기 살겠다고 지금 저런 변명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 엘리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정상으로 돌려주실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우리가 지난주 계속 살펴봤던 것은 엘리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면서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결해 주실 거란 분명히 믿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들은 나머지 이제 자신 있게 그것들을 선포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자기들의 모습을 볼 때 현실에서는 전혀 이것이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나귀가 그렇게 엄청난 돈을 내야 되고 또 하푼테 같은 것도 그런 상황이고 자식도 삶아 죽이는, 그래서 그것을 잡아먹는 이런 시기인데 하루 만에 이게 과연 될까? 이게 다시금 회복이 될까? 하나님이 이렇게 회복할 것이란 메시지를 던져주시고 있지만 이들은 전혀 듣지도 않고 그것들을 신뢰하지도 않는 모습을 보게 돼요. 자, 그래서 이 이 절 말씀에 보면 그 왕이 보냈던 한 장관이 그것이 어, 전혀 그것을 못 믿겠다라는 식으로 대답을 합니다. 자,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자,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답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 내일 이맘때면 회복할 거다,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이 장관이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하늘에 창을 내신들 그게 가능하겠냐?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나님 무시해요. 왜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왕이 하나님을 무시하니까 이 밑에 있는 장관도 똑같이 무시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뭐 리더도 마찬가지고 부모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의 리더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기서 보여주는 겁니다. 왕이 하나님 안 믿으니까, 하나님 신뢰하지 않으니까 그 밑에 있는 장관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왕도 마찬가지, 물론 왕궁에도 뭐 먹을 게 얼마나 있겠습니까? 지금 상황에 백성들이 먹을 게 없어서 삶아 죽이는 이런 상황에 뭐 왕이라고 거기에 뭐 풍성하겠습니까? 그러지 않았을 건데 똑같이 그런 위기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내일 이맘쯤 회복할 것이다라고 하면 일말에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 왕자, 장관은 왕도 마찬가지고 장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 왕 밑에 그 장관은 똑같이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거죠. 그러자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하죠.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리더라는 사람은 뭐예요? 아무리 절망이 있어도 절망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소망을 얘기하는 겁니다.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는 이 엘리사는 아무도 안 된다, 불가능하다, 거의 뭐 포기 상태에 있지만 이 엘리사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 절망 가운데 있지만 희망을 선포해요. 근데 이 장관이 믿지 않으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그것을 보겠지만 너는 그거 누리지 못한다. 이 얘기는 달리 얘기하면 뭐예요? 너 죽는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구원을 받고 누리는데 그걸 보지만 누리지 못한다는 얘기는, 장관인데 누리지 못한다는 얘기는 죽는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결국 이 엘리사를 통해서 이 장관은 죽임을 당하게 될 거라는 예언을 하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읽진 않았지만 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이 때마침 이 사마리아 성 바깥에 나병 환자 네 명이 등장합니다. 아마 이들이 성 밖에 있었다는 얘기는 물론 그 당시에 뭐 율법을 보더라도 어떤 나병 환자는 뭐 격리시키고 진 밖으로 쫓아냈기 때문에 아마 이들은 분명히 뭔가 사람들에게 격리됐거나 아니면 버림받았을 겁니다. 근데 이들이 네 명의 환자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야, 우리가 이렇게 밖에서 굶어 죽느니 성에 들어가도 다들 굶어 죽고 있으니 들어가도 우리가 죽을 거고 여기 있어봐야 또 죽을 거고 차라리 아람 군대에 항복을 해갖고 거기 가서 그들이 나를 살려주면 우리가 살고 그들이 죽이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차라리 우리가 항복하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나병 환자들조차도 먹을 게 없는 상황에 성에 가도 죽고 여기서도 죽고 차라리 적군한테 가서 항복하고 받아주면 살고 안 받아주면 죽고 그냥 뭐요? 다 자포자기한 거죠. 이 마음을 갖고 차라리 우리가 아람 군대로 가자 라고 하고 이들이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아람 진영으로 가려고 밤에 해질녘에 봤는데 사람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자, 육 절을 보면 이렇게 육 절 이렇게 기록하죠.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엘리사가 얘기할 때 이 장관은 하나님이 창을 낸들 그게 되겠느냐 안 믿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람 군대로 하여금 소리를 듣게 만들어요. 말소리, 병거소리, 군대 소리를 듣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착각에 야, 이런 어마어마한 군대가 올 수 있는 나라는 헷사람이나 헷사람의 왕들이나 아니면 애굽의 왕밖에 강대국이 이런 군대를 갖고 올수 두 나라밖에 없는데 이스라엘이 막바지 다르니까 자기들이 돈을 주고 용병을 구입을 해가지고 이 헷사람과 애굽 왕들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군대를 데리고 우리를 치려고 오는구나. 그러니 여기서 속된 말로 개죽음 당하느니 빨리 도망가자. 그래서 자기들이 엄청난 군량미나 이런 거 다 갖고 온 거 그대로 놔두고 몸만 빠져나간 거죠. 그랬더니 이 나병 환자를 가서 딱 봤더니 사람은 없고 모든 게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먹고 거기에 나오는 뭐, 뭐 은이나 금이나 의복들은 감춰버리고 또 다른 장막에 가서 또 먹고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구 절에 보니까 이 나병 환자 이걸 먹다가 갑자기 번뜩 드는 생각이 난 거예요. 참 이 이름도 없는 이 나병 환자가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들이 지금 이렇게 굶어 죽으려고 이러느니 차라리 항복하자 갔는데 그 길거리에 널려 있는 거예요. 먹을 것들이 있고 은금이 있고 모든 것을 다 놓고 갔기 때문에 거기서 배불리 먹는데 이들이 생각한 거는, 야, 지금 우리 이렇게 배불리 먹고 은금 챙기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번쩍 든 게 자기들이 버림받고 격리당했지만 자기 동족이 생각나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굶어 죽고 있는데, 우리 동족들은 굶어 죽고 있는데 우리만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과 내일 아침까지 우리가 이것을 이야기하지 않다가 발각이 되면 우리가 거기 뭐라고 얘기합니까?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만약에 이것을 얘기 안 하다가 아침에 발각이 되면 우린 죽을 거야. 그러니 빨리 가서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즉 이 기쁜 소식, 그들이 다 도망가고 먹을 거는 뭐 길거리에 널려 있고 의복이고 금이고 뭐고 다 있으니까 이 기쁜 소식을 빨리 동족에게 알려서 동족도 좀 먹고 다시금 기력도 회복하고 이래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들이 서로 의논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안에서는 뭐 굶어 죽고 있는 상황에 자식까지 잡아먹는 상황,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것도 모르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율법에는 저주받은 인간이었던 나병 환자들이 그렇게 그것들을 보고 아름다운 소식이다, 자기 동족을 생각하고 이제 성으로 돌아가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랬더니 번뜩 이 장관이 그 얘기를 듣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분명히 아람 사람들이 매복을 해서 우리가 성으로 바깥으로 나오면 그들이 우리를 쳐서 이 성을 뺏으려고 하는구나. 이거 뭔가 꿍꿍이가 있구나라 생각하는 거야. 똑똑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뭐 한 겁니까? 자기 생각에 뭔가를, 이것은 분명히 쟤네들이 술수를 써서 뭔가 자기들을 제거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오늘 나병 환자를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우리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분명한 사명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토요일마다 우리 교구별로 또 열심히 나오셔서 또 열심히 노방전도 해주셔서 참 감사한데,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도 얘기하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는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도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건 우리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함에 주신 명령입니다. 우리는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마치 이들끼리 즐기고 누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된다. 오늘 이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우리만 누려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마찬가지죠. 내가 구원받아서 아름다운 소식, 복된 소식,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서 우리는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데 우리만 즐기고 살아가다가 살아가고 주님 부르시면 간다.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그겁니다. 어떤 분은 그런 얘기예요. 전도가 요즘 효과가 있는가? 사람들이 안 듣고 이단도 많고 오해도 하고 기독교 하면 다 욕을 하니까 별 효과가 없다. 심지어 우리 이단으로 오해할 거다. 별 부정적인 이야기가 많지만 사실 우리나라의 복음이 전해지는 그 과정들을 보면 우리가 쉽게 그런 얘기를 못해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들을 보면 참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우리가 처음 대표적으로 아는 것은 우리 아마 여러분 토마스 선교사라는 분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이분이 한 번은 실패하고 두 번째 이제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미국에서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대동강변에 이제 이 배가 뻘이니까 거기서 갇혀버리게 되죠. 그때 그 배, 그 당시가 어떤 시대냐면 천주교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시기거든요. 그래서 그 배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그때 관원들이 뭐 죽창 그리고 나무 막대기 끝에 낫을 달아갖고 다 목을 매서 죽이거든요. 그때 토마스도 끌려 나와서 이제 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그때 당연히 똑같이 목 베어 죽음을 당하는데 죽으면서 성경책을 뿌립니다. 그때 어떤 여인이 그 성경을 받아갔는데 그 여인이 평양의 첫 번째 개신교 신도가 됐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박영식이라는 그 당시에 뭐 영사인데 그 사람도 성경을 하나 가져가고 또 최치량이라는 열한 살밖에 되지 않는 이 아이도 성경을 세 권을 갖고 갑니다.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 박영식이라는 사람은 이 성경책이 그 당시에 뭐 서양에서 들어온 거니까 종이질이 좋거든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창호지를 붙이는 거라 집에 창문이 뭐 다 뚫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외국인이 죽다가 나한테 한 준 성경을 보니까 질이 좋거든요. 그거를 찢어다가 집에 구멍 나다 다 도배합니다. 천장에도 벽에도 문에도 다 붙여버려요. 그래서 이 박영식이라는 사람이 어느 날은 누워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 외국인이 도대체 왜 여기까지 와서 저렇게 죽으면서 이런 책을 전해줬나. 그러면 누워있는데 뭐가 보여요? 성경이 보이고 문을 봐도 성경이 보이고. 그래서 이 사람이 그것을 읽다가 예수를 믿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또 나중에는 어떤 일이냐면 그 아까 열한 살이었던 최치량이 이제 컸겠죠. 그래서 이 박영식이라는 사람이 자기 집이 널, 어, 널다리라는 꼴에 이 집이 있었는데 그거를 팝니다. 근데 그게 최치량이 그 집을 사요. 그래서 이 최치량이라는 사람이 그 집을 사서 여관으로 삼습니다. 그때 우리 뭐 들어보셨어요? 마패 선교사라고 마포 삼열이라는 선교사가 그 한성식인가? 아, 제가 이름이 잠깐 헷갈리는데 그 한 무슨 목사님하고 그 여관에 우연히 들리게 돼요. 그래서 묵게 되는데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 아까 누구 집이었다 그랬어요? 박영식 집. 근데 그 집에 창문이고 뭐, 뭐 붙였다 그랬어요?
성경책. 이 선교사가 딱 왔는데 뭐예요? 사방에 여관에 성경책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주인인 최치량하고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옛날에 그 선교사한테 자기도 책을 받았고 또 이미 집에 도배가 돼 있고, 그래서 이분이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마페 선교사님이. 그래서 그 여관이 나중에는 평양의 최초의 개신교회가 돼요. 그 자리가 여관이 예배 처소가 됩니다. 그래서 세워진 교회 이름이 널다리골 교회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겁니다. 한 사람이 그때 토마스 선교사 나이가 스물여섯, 스물일곱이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나중에 이제 뭐 미국이랑 교류를 맺으면서 외국인들 들어올 때 그때 따라 들어왔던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런 선교사들이 의술 가져오고 교육 가져오고 이러면서 복음이 확 증거됐는데, 이런 그 당시에 미국에서 난리가 났죠. 굳이 한국 알려지도 않은 나라까지 복음을 전하러 가야 되느냐? 사람이 들어가면 다 죽여버리고 이렇게 비참한데 꼭 가야 되느냐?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언더우드도 그 가정을 보면 아버지 죽었는데 그 자식이 그대로 이어와서 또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 저기 양화진에 가면 그 아이들 무덤 보면 들어온 날 죽은 애가 있어요. 들어온 해에 죽은 아이들도 있고, 거기 보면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믿을까 믿지 않을까 그 모습들을 보는 가운데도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우리까지 흘러왔는데, 우리가 뭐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뭡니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니라. 뭐예요? 그 사람이 믿을지 안 믿을지는 우리 구, 굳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나는 그냥 복음을 전할 뿐이고 그 열매가 맺혀가게 하는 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는 거죠. 우리는 뿌리고 열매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이런 말씀하죠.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않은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그들이 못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훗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어쩌면 우리가 스쳐 지나갔던 사람들, 복음을 전할 수도 있는데 그들을 복음 전하지 않고 지나쳤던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실 수도 있어요. 물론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은 우리 아니더라도 어떻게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게 하겠지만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실 겁니다. 너 복음 전하라고 했는데 왜 그때 복음 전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제가 제자훈련 요즘 이 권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나눴던 것이 그죠. 하나님이 우리 땅, 또 내가 지금 속해 있는 가정, 내가 속해 있는 직장, 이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으로 주신 거거든요. 거기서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이 처음에 창조하셨던 그 무너졌던 것들을 회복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신앙과 삶이 일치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내가 가정에서도 부모가 자녀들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거고요.
또 직장에서 사람들이 예수 믿는 나를 통해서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러는구나, 저 사람은 뭔가 다르구나, 믿음대로 살아가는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진짜 진실이고 바른 거니까 우리가 따라갑시다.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나나 그 사람들이나 별반 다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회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명을 위해 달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가끔 그런, 그런 얘기죠. 나는 또 무식하고 성경도 잘 모르고 말도 못하고 능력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여러분, 우리 고린도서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혜 있는 자들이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해요? 미련한 것으로 전도를 통해서 복음을 전한다고 얘기를 해요. 우리는 미련한 것 같고 말도 못하는 것 같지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뭐 미련하고 아무것도 없고 값어치 없는 그런 존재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값없는 존재인가요? 예수님의 목숨과 바꿔놓은 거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열왕기하를 살펴보지만 여러분, 우리가 앞에 살펴봤던 것처럼 어때요? 때로는 하나님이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정말 사람들에게 존경받지 못하는 사람 통해서 구원시키는 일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여러분, 나아만 장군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포로로 잡혀왔던 계집종이거든요. 나아만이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내가 무슨, 내가 지금 왕, 장관이면 네가 나와서 나를 받들어도 시원찮은데 지금 나한테 나와보지도 않고 저기 가서 목욕하라고 웃기고 있어. 가려가는 계집종이 얘기하잖아요. 한 번만 좀 들어봐라. 분명히 여호와의 선지자니까 들으시면 분명히 공을 고칠 겁니다. 그 계집종 얘기 듣고 나아만이 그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깨끗하게 낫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나에게 흙이라도 좀 주시면 내가 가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 뭐예요? 이스라엘의 구원 소식을 사마리아에 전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들이 버린 사람들, 저주받았다고 생각했던 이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복음 증거하는 모습은 때로는 하나님께서 아무 보잘것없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결국 오늘 본문의 뒤에 보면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예언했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왕이 정탐꾼을 보내요. 분명히 이 사람들이 잠복해서 우리를 칠 거야. 그래서 간신히 자기에게 남아있는 말 다섯 필 중에 두 말을 마차를 해서 정탐을 보냅니다. 근데 하나도 적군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와서 진짜 그들이 다 도망갔습니다 라고 얘기를 들으니까 어떻습니까? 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리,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뭐라고 말씀해요? 일 절에 엘리사가 예언했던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됩니다. 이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들이 놓았던 그 진영에 있는 것들 다 이제는 노략해서 가지고 왔더니 다시 사마리아에는 풍성해지니까 고운 밀가루 하나에 한 세겔, 두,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까 전에 그 장관은 뭐라고 그랬어요? 하늘에 창이 열리, 열리, 열린다 할지라도 그게 되겠느냐? 이렇게 신뢰하지 않은 사람, 엘리사가 뭐라 그래요? 너는 그것을 보겠지만 너는 그것을 누리지 못하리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이십 절 뭐라고 얘기해요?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나병 환자가 들어와서 바깥에 먹을 게 널렸다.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여기가 우리가 사마리아 성인데 누군가가 밖에 나가서, 저기 조광 목사 맨 뒤에 계신데 조광 목사 나가서 밖에 사람들 다 도망갔고 먹은 게 집 막 널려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분들 어떨까요? 서로 나가려고 아마 조광 목사는 밟고 나갈 거예요. 지금 그 장면이에요. 왕이 그 장관을 문지기로 삼아요. 근데 백성들이 그거 먹겠다고 뛰쳐나가다 뭐 한 겁니까? 장관을 발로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 그 모든 걸 보았지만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죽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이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가 똑똑하다고 뭔가 저 사람들이 술수를 쓰고 뭐 이러니 정탐꾼을 보내자 이러지만 결국은 자기의 꾀에 자기가 넘어가고 결국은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라고 얘기하죠. 장관이 보고도 누리지 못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지만 아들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영생을 보지 못하고 진노가 임한다라고 얘기한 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지만 오늘 이 왕도 이 장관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니까 엘리사가 얘기했던 예언도 그게 되겠느냐, 창이 열린들 되겠느냐, 그런 얘기를 하다가 결국은 심판을 받게 되고 끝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시대는 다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경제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또 뿐만이 아니라 정치도 교육도 모든 것 하나 온전한 게 없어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때야 됩니까? 엘리사처럼 하나님 앞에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사람은 소망의 빛을 이야기해야 되죠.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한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뭐 아무리 세상이 기독교를 무시하고 욕하고 많이 판단한다 하지만 그래도 이 세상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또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게 되는 것이고 결국 성도들을 통해서 다시금 이 땅을 회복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있지만 늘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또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은혜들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이 희망이 없는 이 시대에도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소망임을 날마다 선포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또 그 신뢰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복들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